장애인 예술가들은 그들의 장애와 무관하게 매우 훌륭한 예술을 만들어내며 엄청난 노력과 인내를 통해 우리에게 많은 영감을 줍니다. 대한민국의 유명한 장애인 예술가를 소개합니다. 첼리스트 이정현. 자폐성 장애가 있는 첼로 연주자이다. 이정현은 이천칠 년에 태어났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충북예술고등학교 삼 학년에 재학 중이다. 이정현은 자폐 스펙트럼 가운데에서도 서번트 증후군을 갖고 있다. 생후 십팔 개월 때부터 정확한 음정의 콧노래를 부르기 시작했고 육 세 때는 언니의 멜로디언으로 애국가를 즉석에서 연주하여 가족들을 놀라게 했다. 구 세 때는 피아노 건반 일곱 개를 한꺼번에 눌러도 정확하게 음을 알아맞혔다. 이를 알아본 특수교사 덕분에 이정현은 십 세 때부터 피아노를 배우게 되었다. 십이 세 때 이천십팔 년 장애인 청소년 오케스트라 헬로우샘 오케스트라의 첼로 연주자로 입단하게 되었다. 여러 악기의 소리가 어우러지는 오케스트라 활동은 다른 악기의 소리를 듣고 기다리고 지휘자를 봐야 하기 때문에 타인에 대한 관심이 부족한 이정현에게 타인에 대한 인식을 조금씩 자라게 해주었다. 이정현은 오케스트라 활동을 통해 음악으로 소통하며 사회성 향상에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한다. 주요 수상으로는 이천십팔 제십 회 서울솔리스트 첼로 앙상블 콘서트 콩쿠르 초등부 삼 위, 이천십팔 제십일 회 전국장애학생 음악 콩쿠르 서양음악관현악 금상, 이천십구 제육십일 회 전국학생음악경연대회 초등부 은상, 이천십구 제십이 회 전국장애학생 음악 콩쿠르 초등부 대상교육부 장관상, 이천이십 제십삼 회 전국장애 청소년 예술제 대상문화체육관광부 장관상, 이천이십일 제구 회 대한민국 장애인 예술경연대회 스페셜 K 클래식 부문 동상, 이천이십일 제오 회 툴뮤직 장애인 음악 콩쿠르 중등부 일 위, 이천이십이 제십 회 대한민국 장애인 예술경연대회 스페셜 K 클래식 부문 은상 등이 있다. 주요 공연으로는 이천십팔 헬로우샘 오케스트라 정기연주회 및 찾아가는 연주회 참여, 이천십구 국제 스페셜 뮤직 앤드 아트 페스티벌 참여, 이천이십일 제일 회 스페셜 올림픽 미술대회 시상식 축하 공연, 이천이십일 에이블뮤직그룹 초청 연주 및 정기 연주회, 이천이십이 제오 회 툴뮤직 장애인 음악 콩쿠르 시상자 음악회, 이천이십이 전국장애학생체육대회 포상증서 수여식 축하 공연, 이천이십이 국제 스페셜 뮤직 앤드 아트 페스티벌 개막 축하 공연, 이천이십이 서울오케스트라 콩쿠르 입상자 연주회 등이 있다. 또한 이정현은 소리를 들을 때 색을 느끼는 색청 colored hearing 공감각자로 들은 음을 색으로 기호할 수 있고 첼로로 음을 완벽하게 구현해낸다. 이천이십삼 년에는 청주 영아티스트 공연에서 그림 악보를 영상으로 띄우고 첼로를 연주하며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주기도 하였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에는 청주 아트센터에서 개인전 음악을 그리다를 개최하며 다양한 클래식 곡을 작은 면 조각들의 조합과 나열로 표현한 악보 그림들을 선보였다. 이정현은 힘들게 살아가는 사람들의 마음을 음악으로 위로해줬으면 해요. 저는 음악으로 치료받았어요. 저도 세상을 음악으로 치료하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라고 한다. 장애인 예술가에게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바랍니다.